23시즌 상반기 스윙스는 하향세로 꺾이던 국힙의 구원자로 떠올랐습니다. 굵직한 레이블들이 사라져가는 마당에 이 형님은 오히려 뿔뿔이 흩어져 있던 회사들을 하나의 지주회사로다가 합병함으로써 내실은 더 단단히 다지고 덩치는 더 키웠죠. 거기에 블랙넛 재계약에 이은 실키보이즈 채찍질, 무려 3개나 되는 compilation 앨범 예고, 쇼미의 문제점들을 삭제시킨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 기획, 리스닝과 네트워킹이 가능한 플랫폼 런칭 등등 대표에서 의장님으로 거듭난 스윙스의 한국 힙합 개혁안은 힙합 팬들에게 마치 가뭄의 폭우 같았어요. 그가 수십 년간 양성해온 수많은 안티들마저도 그를 향한 찬양 세례를 쏟아낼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스윙스는 그 플랜대로 차근차근 실행에 옮겼어요. 적응 뮤직비디오를 스타트로 실키보이즈 싱글 앨범, AP알케미 컴필, 해민송 오카시 정규로다가 먼저 음악적으로 리스너들 배 좀 든든하게 채워주고 서로 담을 오지게 빨아먹은 추억이 있는 딩고랑 오랜만에 협업해서 신인들 캐릭터도 잡아주고 신생 레이블 홍보도 하고 텅텅콘으로 조롱 오지게 받다가 무료콘의 기적을 선사하며 스윙스의 AP알케미는 여러 방면으로 화제를 몰고 다녔죠. CK와 벌인 디스전서도 처음에 밀리는가 싶더니만 코리안 카피캣으로 눈물의 역전승을 거둔 바 있고요. 그러나 AP알케미의 잦은 패치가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그 방향성이 문제였을까요? 여론은 초반 국힙의 흐름을 주도하던 스윙스의 그 어느 때보다 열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속도 이상으로 빠르게 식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난 요인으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지적했죠. 유의미한 프로모션 부재, 소속 아티스트 관리 미흡, 사전 약속 불이행, 주요 아티스트 대거 이탈 등등등등등등등. 정말 하나하나가 오지게 맞는 말이라 윙스 형님한테 데미지가 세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뉴페이스들이 벌크로다가 나왔으면 팬들한테 더 친근한 형태로 각자의 캐릭터가 드러나도록 접근했어야 했는데 그 소통의 창구는 일부 아티스트로 한정돼 꽤나 제한적이었고 소속 아티스트 인원 대비 실무진 부족으로 체계적인 관리가 어렵다는 목소리도 꾸준히 제기됐으며 스윙스가 초장부터 자신있게 언급한 프로젝트들 가운데 아직 그 첫걸음조차 떼지 못한 것들도 꽤나 있습니다. 또한 AP알케미의 거대한 방주가 가라앉은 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기리보이, 블랙넛, 진보, 지미페이지 등의 형님들과 최근엔 미스트, 밤샘, 이소, 지용, 추서준, 퀼, 그리고 위더플럭 소속 전원하고 몇 명 더해가지고 수십 명에 달하는 인원들이 회사를 대거 탈주한 거였죠. 뭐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 버린지라 지금은 스윙스 찬양보다 CK 재평가 여론이 더 우세하고요.
너의 경영 방식 뽑아놓고 단지 떼고 수미로 포착하는 대시 그중 80%는 다 뺑기.
10분의 1밖에 안 팔린 티켓 나서 커리어 하복해. 자존심 때문에 동생들 앞길아 말고 피고서 항복해. 몬스터 탈출해 유치장 같은 그 회사의 족같은 비율로 정치질 그만 당하고 야 세상에 21세기.
근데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 씹으려보자면요, AP알케미가 초반 흐름을 줄기차게 이어가지 못한 건 음악적으로 충격을 가한 뉴페이스들이 많이 적었고 그들의 작업물이 탄력있게 안 나왔기 때문이라 생각해요. 근데 먼저 신인 관련 얘기를 해보자면 말이죠. 일단 좀 과거로 돌아가서 파급효과 때 노창이 자기 몸에 카니에를 가둔 채 그를 토대로 뛰어난 프로덕션을 구축하고 예측 범위를 넘어선 hook making 능력을 과시했잖아요. 저마다의 색깔이 통통 튀던 참여진들을 한 앨범 안에 통일감 있게 묶어낼 수 있던 것도 신진 프로듀서 노창 덕분이었고요. 또한 노창이 한껏 차려놓은 밥상을 나머지 멤버들은 그 노력이 헛되지 않게 놀라운 기량을 보여줬죠. 연차가 쌓인 빌스택스와 스윙스는 물론이고 랩하는 챗GPT마냥 무서운 기세를 보인 씨잼, 담백하지만 자기 스타일은 확고했던 기리보이도요.
그래서였을까요? 이 형님 이름 앞에 붙은 천재란 일종의 자의식 가득한 기믹 설정이 리스너들로 하여금 그냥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죠. 그만큼 음악적 감각에서 느껴지는 천재성이 개쩔었으니까요. 뭐 1년하고 며칠 지나서 발표한 개인 작업물을 통해서는 본인만의 정신세계와 힙합씬을 바라보는 주관적인 시선을 사운드와 가사로 잘 표현했다는 점에서 난해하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마치 이건 한국에서 노창밖에 할 수 없는, 노창이라서 가능한 음악 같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이씨 진짜 니네 머리 지랄 그만. 전부 다 미친놈 같아. 라면이나 새끼 먹고 개허슬하며 지랄해. 총쏜 새끼는 어차피 한국엔 없잖아.
근데 AP가 설립된 이래로 노창 같은 충격을 안긴 신인이 그 수십 명에 달하는 아티스트들 가운데 정말 극소수만으로 특정됐단 게 지금 돌이켜보니 확실히 아쉬웠어요. 먼저 그들이 야심차게 출시한 컴필 사이드 AP는 각각의 매력을 지닌 좋은 앨범들이면 딱히 이견이 없습니다. 한 트랙 내에서 참여진 간의 실력차가 드러나는 지점도 몇 군데 있고, 또 한편으론 verse가 다른 비트를 만났다면 더 좋은 그림이 나왔을 것 같았던 순간도 있었지만 다들 워낙 기본방을 하는 실력을 가진 채로 크레딧에 이름을 올렸기에 그런 아쉬웠던 부분들도 서로가 잘 상쇄했다는 인상이었어요. 세호, 노창, 스윙스, 키드밀리, 지미페이지 같은 베테랑 반열에 오른 형님들은 기대에 준하는 퍼포먼스를, 여호, 해민성, 제프리, 신지양, 유름 등을 비롯한 신인들도 본인에게 주어진 바를 충실히 해냈죠. 뭐 사이드 P에서의 긴감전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복잡한 drum loop 위에서도 찰지게 랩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작사법도 남들과 차별화되는 본인만의 것이 있으며 굉장히 난해한 비트에서는 더 난해하게 가버림으로써 김상민의 하이퍼팝 one tool이란 오명을 아예 벗어던졌죠. 네, 이처럼 AP의 다양한 플레이어와 프로듀서가 다들 준수한 활약을 펼쳤기에 신과 구의 만남이 어색함 없이 이상적인 시너지를 냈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방대한 프로젝트 내에서 장르 팬들에게 잘한다는 감흥 이상의 엄청난 충격을 안긴 신선한 인물이자 그 이후에 수작 이상의 개인 작업물로다가 솔로 플레이를 가져간 인물이 있었나요? 뭔가 대체적으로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는 느낌의 아티스트들이 많았으면 많았지 지금 당장의 AP를 이끌 수 있는 주역들이 나타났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뭐 오카시, 해민성, 노윤하처럼 컴필 내에서와 그 이후에 준수한 앨범을 발표했지만 장르 팬들의 높아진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했거나 긴감전처럼 컴필에선 찢었지만 그 이후의 행보가 영민하지 못한 경우가 다반사였죠. 네, 그래가지고 솔직히 생짜 신인분들이 쇼미를 제외하고서 이렇게 하이프받을 기회도 커리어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데 꽤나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적기에 살리지 못한 게 개인에 있어서도 레이블한테 있어서도 안타까운 부분이 아니었나 싶네요. 뭐 그래서인지 그동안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한 분들과 재계약 없이 작별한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냥 갈 사람만 같이 가자는 마인드로다가요.
제가 스윙스 형의 영입 방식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진짜 여기서 조금 심한 말 하면은 좆도 아닌 사람들 데리고 와요. 근데 그 좆도 아니다라는 거가 커리어적으로나 인지도적으로나 뭐 음악을 까는 게 아니라 에? 이런 사람들 데리고 와요. 근데 스윙스 형이 음악을 들으면 더 많이 들었고 다른 사람 digging하면 더 많이 digging하고 돈 투자하면 훨씬 더 돈 많이 투자하고 형이 데려오는 건데 이게 의미 없이 데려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형이 말한 대로 아마 커리나 지용이가 앨범을 내고 나면은 아마 여론처도 다 바뀔 거로 생각하고 정말 가사를 굉장히 독특하고 정말 잘 쓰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는 스윙스 형이랑 되게 동의를 많이 합니다.
네, 지금의 AP알케미는 초창기의 거대한 로드맵에 부합하지 않는 약간의도 아닌 심하게 용두사미 메타의 수량에 빠졌습니다. 그로 인해 스윙스를 위시한 AP알케미는 조롱의 대상을 넘어 연민의 대상으로까지 치부되고 있죠. 네, 그러나 한국 힙합 위기론 속에서 두 어깨에 총대 메고 과감한 용기를 보여준 것 역시 그들입니다. 분명 스윙스가 인터뷰를 통해 향후 계획을 설명하고 컴필 앨범이 일정 간격으로 나오던 그 시기에 힙합 팬들이 그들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낸 사실은 변치 않죠. 그래서 전 요근래 내부적인 구조 개편을 가는 AP에 아직까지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생각해요. 소속 아티스트 인원 감축으로 보다 집중 케어가 가능해지고 소수로 가는 게 그들이 팬들에게 조명됨에 있어서도 훨씬 용이하니까요. 물론 이것들에 앞서 기본방으로다가 전제가 돼야 하는 건 양질의 작업물과 지속가능한 이벤트들이겠죠. 그니까 아티스트들과 회사 직원분들의 시너지가 폭발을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중심은 커리어 내내 리스크와 모험을 걸고 증명을 해온 스윙스 형님이 있어야 할 테고요. 진짜 커리어 내내 험한 파도를 만나 그 파도에 휩쓸리는 모습도 번번이 보여졌으나 그 파도를 거스르지 않고 자신에게 오는 방향 그대로 유연하게 타는 장면도 남긴 그였기에 불과 1년 만에 찾아온 악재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사옥 꼭대기층이 아닌 회의실에서 한손 만세가 아닌 깊이 있는 대화로 풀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전참시에서 보여준 회의 방식이 alpha male식 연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만 이게 진짜라면 대화 없는 손들기 챌린지는 진짜 아니라 보거든요. 뭐 암튼 부디 KH에서 울먹이며 수상소감을 전하던 그때를 기억하며 AP알케미가 한국 힙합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길 바래봅니다. 네, 진심으로요.
AP 알케미가 이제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제 Just Music에서 와서 그 다음에 이제 인디고, 그다음에 We Plug, IMG We Plug, 별의별 이제 과정을 다 겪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AP까지 와서 그냥 이걸 들고 있는 게 되게 기뻐요. 이걸 들고 있는 게 되게 기쁘고 다 같이 고생해주는 사람들 진짜 감사해요. 나간 사람들도 너무 응원하고 항상 그냥 예, 앞으로 그냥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게요. 감사해요. 스윙스였습니다.